네, 반갑습니다. 타던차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코란도 스포츠 차량 준비했고요. 어, 대한민국의 픽업 트럭 차량 준비했습니다. 연식도 가격도 메리트 있는 차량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네, 제가 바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후드, 어, 범퍼 이렇게 외관상 봤을 때 어, 기본적인 생활 기스나 이런 부분은 좀 있는 점 있습니다. 어, 아예 하자가 없는 편은 아니고요. 아무래도 이 픽업 트럭이 아무래도 사용하는 어, 뭐 사용처라든지 보시게 돼도 어, 조금 험하게, 어, 험하게 차량을 좀 타시지 않았을까 해서 어, 차량 상태는 어, 외관상 아, 정말 정말 신차 같다 이런 느낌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치만 어, 그래도 연식 대비 키로수, 그 다음에 금액 대비해서는 차량 상태는 매우 좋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격이 천만 원대입니다. 천만 원 초반대, 천만 원 초반대에 십사 년식, 자, 십만 킬로미터도 안 되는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어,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어, 관리하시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전면부 뭐, 어, 라이트 밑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생활기스 외에는 뭐 큰, 크게 흠집이나 뭐 까지고 이런 부분은 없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전면부도 되게 봤을 때 굉장히 웅장하게 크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디자인적으로도 매우 훌륭한 것 같습니다. 바로 제가 측면 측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제가 측면 측으로 넘어왔습니다. 측면 측에서 제일 먼저 보이는 휀다 측, 휀다 측도 어, 이상 없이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기스나 이런 거 없이 뭐 굉장히 좋습니다. 어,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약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교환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휠 스크래치도 보시게 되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굉장히 깨끗할 정도로 휠 스크래치 되게 좋아요. 네, 사이드 측에 제일 먼저 보시는 어, 사이드 미러 또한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일 열 도어, 이 열 도어, 뒤에 휀다까지 제가 확인했는데 어, 크게 뭐 패지거나 어, 심하게 기스라든지 이런 점은 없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좋습니다. 자, 이 친구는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편리, 편의성이 다시 한번 강조드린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썬팅 또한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어, 뒤에 바퀴 또한 굉장히 잘 빠져 있습니다. 이 친구는 앞 타이어보다는 한 육십 퍼센트 좀 이상으로 좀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휠 스크래치가 없고, 아, 이건 기본적으로 스크래치 살짝씩 있네요. 생활기스 좀 있네요. 어, 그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리고 어, 뒤에 휀다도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픽업 트럭 차량은 적재물을 먼저 보여드려야겠죠. 바로 제가 후방측으로, 자, 함께 하시죠. 네, 제가 후방측으로 왔는데요. 어, 이 친구는 어, 안에 짐을 좀 사용감이 있습니다. 뭐 기타 뭐 이렇게 까짐이라든지 기스가 좀 있습니다. 뒤편이 깨끗하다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어, 어, 뒷면 보시게 돼도 굉장히 조금 생활적인 기스라든지 이런 부분은 눈에 보일 정도로 있고요. 어, 픽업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런 적재물 또한 그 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굉장히 좋고, 어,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타 이런, 어, 트렁크를 내릴 수 있는, 어, 문도 굉장히 이질감 없이 잘 열리고 잘 개폐되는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두 개, 두 개로 나눠져서, 어, 문이 열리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금액 대비, 어, 가성비 있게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어, 상단에 번호 연락 주시면 좋고요. 저 영상 보시기에 앞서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반대 측면으로 넘어갈게요. 네, 반대 측면 또한, 어, 휀다, 그 다음에 일 열, 이 열 앞에 휀다까지 확인했을 때 똑같이 데미지 없이 잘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바로 실내로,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네, 제가 실내로 넘어왔는데요. 이 친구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다. 없고요. 어, 기본적으로 에어컨 뭐 이런 부분 다 있고요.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랑 그 다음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조금, 어, 보시게 되면 사용감이 시트 안에 또한 사용감이 조금 있, 있고요. 그리고, 어, 뭐 그 외에 뭐 하자나 이런 부분은 좀 없을 것 같아요. 안쪽에는 사용감이 좀 있네요. 사용감 좀 있고요. 핸들 또한 잘 빠져서 잘 되고 있고, 트립 모니터 버튼, 그 다음에 수화기 버튼, 크루즈 모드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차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서, 어, 키를 돌리시고 시동을 걸으셔야 되고요. 제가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어, 이질감 없이 잘 걸리고 있고요. 어, 이질감 없이 잘 걸려서 조금 더 좋은, 좋은 엔진 소리를 들어서, 아, 이 차량은 제가 판매를 해도 되겠다 생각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가죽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가죽 상태는 매우 좋고, 앞에 다시방 부분에 약간 이런 생활기스, 기스가 조금 들어가 있네요. 어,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기본적으로 차량 관리 상태는 금액 대비 괜찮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열선 적용되어 있어요. 열선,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제가 이 열로 넘어가서 상담 마저 도와드릴게요.
네, 이 열 또한 매우 좋습니다. 이 열 또한 가죽 상태도 좋고요. 뭐 앞, 앞에 시트보다 이 열 쪽이 훨씬 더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 굉장히 어, 좁을 줄 알았는데 제가 이 앞으로 시트를 좀 당긴 거지 사실 그렇게 막, 막 비좁고 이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헤드룸도 굉장히 넓고 좋고요. 어, 뒷자리에서 타는 이 높이감이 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차량이 좀 아, 높았구나 라는 차량의 느낌이 확실히 좀 듭니다. 어, 그리고 어, 뒷자리에는 뭐 따로 그렇게 주, 뭐 열선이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암레스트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어, 금액대는 천구십만 원입니다. 천구십만 원에 키로수는 구만 킬로대, 십만 킬로가 안 됐고요. 연식은 십사 년식의 사고 또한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바로 앞에 제원 설명이랑 가격 설명 마저 도와드릴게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오늘 저희 타던차가 준비한 차량, 네, 코란도 스포츠 씨엑스 세븐 사더블유디 패션 차량입니다. 요 차량, 요 친구는 사륜, 사륜입니다. 사륜이기 때문에 조금 안정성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연식은 이천십사 년 삼월식입니다. 키로수는 구만 삼천 킬로, 연료, 어, 연료는 디젤, 디젤 경유 차량입니다. 자, 사고 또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상 오일류도 모두 완, 모두 양호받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저희 타던차가 준비해온 가격은 천구십만 원, 천구십만 원에 저희 차량 준비했고요. 어, 영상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면 상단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자, 이상 타던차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